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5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제목은 바울의 기도 부탁입니다. 바울의 기도 부탁, 제목입니다. 여기 오늘 5절까지 짧은 말씀이지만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기도하는 것과 또 그들에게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며 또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기도하는 겁니다. 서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래서 서로 기도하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기 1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 2절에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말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가 비록 육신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교제하고 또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또 하나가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으니 우리도 참으로 이 교역자 부족하지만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러한 생활이 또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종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래서 늘 그 기도 안에서 서로가 또 교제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하게 세워져 나아가는 겁니다. 바울이 자신을 위해 뭐라 기도해달라 했는가? 1절에 보니 복음이 잘 전파되어 영광스럽게 되도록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 복음인데 주의 말씀이 잘 퍼져나가서 영광스럽게 되도록 복음이 잘 전파될 수 있게 해달라 하고 기도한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그랬습니다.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이 잘 전파되어서 그들이 지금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굳건히 서 있는데, 그것처럼 너희들 가운데 복음이 잘 전파된 그것처럼 다른 곳에서도 주의 말씀이 잘 퍼져나가기를 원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주의 말씀이 멀리까지 전파되고 퍼져나가도록 하는 그 일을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데, 이 일에 나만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기도로서 이 일에 함께 참여하라 하는 겁니다. 모두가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그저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 이번 주일에도 이제 최양순 선교사님 오실 건데, 우리가 이 선교하는 것도 선교 후원한다, 후원하는 것도 맞을 수 있죠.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 선교하는 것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서로 그 일에 참여하는 모양이 다를 뿐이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겁니다. 누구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누구는 뒤에서 멀찌감치 서서 그저 바라만 보고 그저 가끔씩 도와만 준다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그 모양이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바울과 같이 직접 나가서 복음을 전하며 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때 디모데와 같이 그 일을 또 옆에서 잘 수중 들면서 또 함께 협력하는 그러한 자도 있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기도로서 그 일에 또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함께 해나가는 겁니다. 모양만 다르고 모습만 다를 뿐인 겁니다. 모세와 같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아론과 훌처럼 옆에서 손 붙잡아줘야 되는 사람이 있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그때 싸우는 겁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함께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가서 싸우고 있다고 해서 여호수아 혼자만 싸우는 게 아니라 모세는 기도하면서 함께 참여하는 것이고, 아론과 훌은 손을 들면서 또 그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지, 누구는 가서 일하고 누구는 뒤에 빠져 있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겁니다. 교회 건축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모두가 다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함께 그 일을 해나가는 거지만, 특별히 더욱더 기도에 힘써야 되는 그러한 자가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일을 또 계획하고 실제로 추진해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도 또 있는 것이고, 또 그때에 필요한 것들을 알아보면서 또 옆에서 이렇게 잘 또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줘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역자가 있는 것이고 장로가 있는 것이고 집사가 있는 것이고 또 반사가 있는 것이고 모두가 모양은 다르지만 모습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일에 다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고 주의 말씀이 멀리까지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도록 하는 그 일에 모두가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참여해야 돼요. 어떻게든 참여해야 됩니다. 어깨를 들이밀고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든지 참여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모두가 다 그 일을 하도록 또 힘쓰고 나가야 됩니다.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나는 빠져야 되겠다. 그거 옳지 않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주시지만 세례 요한도 자기가 해야 될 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실 때까지는 끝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나보다 일 더 잘하고 나보다 더 열심히 잘하는 또 좋은 은사와 능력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도록 우리가 힘을 쓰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은사를 가지고 있는데 다 각자 다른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으로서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고 또 그것을 통해 영광스럽게 또 된다 그랬습니다. 영광스럽게 된다. 이 복음이 전파되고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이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이 영광스럽게 되는 겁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것, 전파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고, 또 그 복음이 사람들에게 심기워져서 그 말씀이 믿어질 때에 또 그 말씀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고, 또 무엇보다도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서 또 영광스럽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를 통하여서 영광스럽게 되는 겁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잘 믿고 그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생활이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온전한 생활이 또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그 일이 잘 되게 해달라.
너희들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잘 전파된 것처럼 다른 곳에서도 잘 퍼져나가서 그들이 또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되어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영광이 나타날 수 있게 너희들이 기도하라 하고 바울이 지금 부탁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 부탁은 2절에 있는 말씀처럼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주시도록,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주시기를 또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2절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해달라 그랬습니다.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데에 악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핍박하고 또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일이 온전히 이루어져 나가지 못하게 막는 그러한 악한 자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악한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건져주셔야지만 온전히 복음 전하는 일, 하나님의 일 끝까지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으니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해달라 하는 겁니다. 악한 자들로부터 건져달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지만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셔야지만 또 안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건져주신다 그랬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에서 우리를 구출하셨다. 사자의 입에서 나를 건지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건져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복음 전파하는 일, 복음 전하는 일 잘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자의 입에서부터 건져주셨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우리는 믿는다. 그러니 복음 전하는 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에 때로는 물릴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건져주셔야 그 가운데서 안전하게 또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그 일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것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 복음을 전하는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면에 있어 하나님께서 해 주셔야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지만 온전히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장로 피택하는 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악한 자들로부터 우리가 또 넘어지는 그러한 일 생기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 교회 건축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모든 면에 있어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우리 각자의 마음과 생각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고, 여러 가지 돌아가는 그러한 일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그래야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또 돌리는 그러한 온전한 모든 일들이 순적하게 잘 또 되어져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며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도 지금 자기도 기도할 뿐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해달라 하며 지금 부탁하는 겁니다. 여기 특별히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 모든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항상 세상에 신자와 불신자가 섞여 있는 거 당연한 거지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자와 불신자가 섞여 있어요. 또 신자다 할지라도 모든 신자의 믿음이 똑같은 게 아닙니다. 믿음의 수준과 믿음의 정도가 달라요. 자라난 그러한 자도 있고 아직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믿음을 가진 그러한 자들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다른 성도, 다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을 내 믿음과 똑같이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볼 때에는 별거 아닌 일 같고 내가 볼 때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 그저 한번 웃으면서 넘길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일인 것 같아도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큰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고 시험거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모두가 다 수준이 달라요. 믿음의 정도가 다 다른 겁니다. 그러니 내 믿음의 정도와 내 믿음의 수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저 사람도 똑같은 믿음으로 똑같이 할 수 있겠지 하고 생각해서 나아가다가는 원치 않지만 본의 아니게 또 상처를 주고 실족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지 않는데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있어요. 수준이 다르고 정도가 다르기 때문인 겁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여기서 우리를 위하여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하고 지금 여기 이어서 말하는 것은 이 부당하게 행하고 악한 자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믿음을 갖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는 일 하다가 얼마든지 어려움과 환난과 박해 당할 수 있다. 그러니 그들로부터 건지시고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는 뜻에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택한 자만 믿게 된다는 겁니다. 택한 자만 믿게 된다. 복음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멀리까지 퍼져나가도록 해달라 하고 지금 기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이 다 믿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고 복음이 비록 퍼져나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택한 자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택한 자만 믿게 된다 하는 그러한 또 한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누가 택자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누가 택자인지를 몰라요. 그러니 그저 만나는 사람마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때에 택자라면 그 복음을 받아서 믿게 되는 거죠. 특별히 우리 나를 택해 주신 거, 이거 참으로 우리가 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또 그 은혜를 생각하며 늘 감격하는 그런 생활이 좀 돼야 됩니다. 나도 복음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믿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나를 택해 주신 것. 내가 택함 받은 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이 믿어지면 택함 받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것, 그것이 믿어진다 하면 그러한 사람은 택함을 받은 자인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에 악한 자, 또 부당하게 행하는 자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 가운데서 지켜달라 하고 기도하는 것이고, 주의 말씀 복음이 멀리까지 퍼져나가게 해달라 하고 기도하지만, 하지만 그 복음을 들을 때에 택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로, 하나님께로 나오게 될 것을 또한 믿고 그것을 위하여 또 기도하는 겁니다.
3절에서 5절까지는 이제 반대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도 두 가지 기도하는 겁니다. 바울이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달라 두 가지 부탁했고, 또 그러면서 바울도 교회를 위해서 두 가지 기도하는 겁니다. 먼저는 3절의 말씀처럼 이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시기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시기를 바울은 또 기도하는 겁니다. 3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는 일 계속해서 잘하도록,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더욱더 굳건하게 서서 그 믿는 생활 잘할 수 있게 해달라 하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한 악한 자에게서 너희들 또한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내가 기도한다 하는 겁니다. 바울도 자기를 악한 자에게서부터 하나님이 지켜달라 하고 기도해달라 그랬고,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악한 자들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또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자꾸 악한 자에게서부터 지켜달라 하고 기도하며 기도 부탁을 하는가? 우리가 앞에 2장에서도 쭉 살펴본 내용인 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사탄의 활동이 더욱더 극심해지고 악한 자들이 더욱더 많아질 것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바울이 예수님의 재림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해주고 또 그들이 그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데, 그날을 기다리는 동안 참으로 사탄의 활동이 있을 것이고 참으로 악한 자들, 부당하게 악을 행하는 그러한 자들이 지금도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clears throat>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로부터 지켜달라, 자기도 지켜주시고 교회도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기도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특별히 주는 미쁘사 그랬습니다. 미쁘사. 신실하시다 하는 건데, 신실하시다. 쉽게 말하면 변치 않으시는 겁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변하신다 하면 우리 믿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미쁘시기 때문에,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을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에게서부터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지켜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분명히 지켜주실 것이다. 왜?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과거에 신앙의 선진들을 지켜주셨고 또 우리 각자의 지나온 시간을 돌이켜볼 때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지금도 살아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길 가다가도 무슨 일 당할지 몰라요. 하루 사이에 어떤 일 생길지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지켜주신 것처럼 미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아무리 악한 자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하시고 지키시리라. 그것을 믿고 그렇게 또한 이루어 주시기를 바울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하는 것은 4절과 5절의 말씀대로 마음, 너희 마음을 인도해 주시길 기도하는 겁니다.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길. 4절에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으로 듣고 배운 바 이 말씀을 잘 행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있고 그 믿음이 자라나는 교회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도 잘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고 지금 본문에서는 내가 확신한다 그랬습니다. 확신한다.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앞으로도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한다. 그만큼 너희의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믿는 생활 잘 앞으로도 할 것을 내가 믿는다, 확신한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리 옆에 사람들이 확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셔야 그 사람이 계속해서 믿는 생활 잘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볼 때에 저 사람은 내가 보증한다. 저 사람의 믿음은 참으로 믿음이 굳건하고 믿음이 좋고 참으로 잘 자라난 그러한 성도임을 내가 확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랬던 사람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겁니다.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 믿음을 지켜주셔야 지금처럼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믿는 생활 끝까지 잘 해나가며 듣고 배운 바 말씀 행하는 그러한 생활이 계속해서 되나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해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니 그 계명을 지키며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지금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잘 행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해서 부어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그 믿음과 마음으로써 하나님 말씀을 앞으로도 잘 행하며 지킬 수 있게 해달라 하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해달라. 앞으로 힘든 일 많이 있을 것이고 말할 수 없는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악한 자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나와서 흔들고 넘어뜨리려고 하겠지만 그럼에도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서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그 생활 변치 않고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게 해달라 하며 바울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로 기도하는 겁니다. 서로 기도하는 거예요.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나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기도해달라. 기도 부탁하고, 이 기도를 부탁해야 또 그 사람의 지금 기도하는 바가 뭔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 부탁하는 거 이거 중요한 것이고 필요하고 또 좋은 거예요. 기도 부탁하는 것이고 또 그때에 나만 기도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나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서로 기도하는 겁니다. 서로. 고린도후서 1장 10절과 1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지키셨고 지금도 지키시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를 위하여 너희는 기도로 도우라 그랬습니다. 기도로 도우라. 서로 기도하며 기도로 돕는 겁니다. 뭐 옆에 가서 24시간 어떻게 붙어 있을 수 있고 뭐 도와준다 한들 나도 힘이 없고 나도 능력이 없는데 뭘 도와줄 수 있겠어요? 아무리 도와준다 한들 분명히 한계가 있는 겁니다. 한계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로 인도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모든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아니하며 끝까지 굳게 설 수 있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때에 기도로 도우며 기도로 협력하고 기도로 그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기도하는 거 이거 참으로 귀한 겁니다. 우리도 다른 성도, 우리 각자의 기도할 제목들도 참으로 많이 있지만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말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하는 그러한 생활, 그래서 늘 기도로 교통하고 기도로 돕는 그러한 생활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면에 있어 굳건하게 서나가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저희들의 생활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기도.